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의 허락한 성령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아무런 메마른 땅과 내 생각 내려놓고.
흐르는 그 어디에요? 광야 아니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가는 거지. 얘가 이랬대요, 쟤가 이랬대요. 저 민수기 공동체 같이 원만 불평하면 이 기간이 더 길어져요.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아버지가 분명히 이 땅에 세우신 목적이 있어요. 여러분들 사역 훈련시켜 사용하시든지 여러분들이 아니라면 다른 사람을 통해서라도 이 교회를 세워 나가세요. 난.
어, 하나님이 나를 지으신 목적을 내가 회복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그 찬양 자체로서도 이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된다고 생각해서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어, 찬양을 하면은요, 하나님과 데이트하는 기분이에요. 그래서 세상 속의 모든 근심 걱정, 고민했던 그런 모든 환경 속에 어려웠던 거를 찬양 위에 서서 주님 앞에 찬양을 올려드리면 모든 시름이 싹 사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마음속에 걱정 근심이 사라지고 오직 기쁨과 감사와 아, 춤추고 싶은, 다윗이 춤을 췄다고 그러는데 찬양하면서 꼭 제가 다윗처럼 막 춤을 추는 기쁨이 넘쳐 흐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찬양을 하면 너무